어느덧 이번 연도가 며칠 안 남은 한 주를 시작하여 감사합니다. 다짐했지만 약간의 허용을 허락하는 하루를 보내어 감사합니다. 이제는 너무 많은 책임과 역할을 하지 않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다양해진 선택지와 방향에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마음과 외면 모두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너무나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는 오늘에 감사합니다. 많이 웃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이 시간에 정말 감사합니다. 함께하는 소중함과 고마움을 느껴가는 하루하루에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행운의 하루를 무사히 잘 보냅니다. 덕분입니다.